안녕하세요. 아빠 어디가 오늘은 여기가 어디죠?
무슨 아쿠아리움이었더라.
아쿠아리움. 여기는 여수입니다. 여수.
여수.
여수 밤바다.
여기 아쿠아리움 가려고 하는데 무슨 아쿠아리움인지.
아쿠아리움 갈 거야?
에? 잘못 생각했나? 그러면 어디야?
해상기상박물관 갈 건데.
아, 맞다, 맞다.
엄마는 왜 이렇게 안 오냐? 엄마 빨리 오라고 하자. 엄마 빨리.
한번 가봐서 물어보자.
엄마 빨리 오라고 해야겠다. <laughs> 도현아, 드디어 도착했다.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여기가 어디냐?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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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아빠 이거 잡지 말고 잡지 마! 여기가 바로 기상과학관이다. 이 망할 국립여수 해양기상과학관. 주차를 이따위로 해놓다니. 주차장도 못 쓰게 해놓고, 와, 이게 나라 시설이 맞냐, 이게? 야, 어떻게 이렇게 해놓냐, 진짜. 공무원들은 진짜 다 잘라야 돼, 이 새끼들. 아. 극지방 도착. 안에 잘 돼 있네. 오, 그래, 잘 돼 있어. 아, 번개의 신 토르구나. 이 배를 빌렸지. 자, 먼 항해를 떠나보자.
빌렸다니 무슨 말이야?
5분 동안 움직인다, 5분 동안. 이거 아빠 생각에 왼쪽 오른쪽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, 이거. 이거 큰일 났다, 이거. 이런 게 있냐? 무섭게. 후덜덜덜덜덜덜. 무서우면 손 들래. 괜찮아, 되나? Mayday, mayday, mayday. 풍랑, 풍랑. 풍랑주의보, 풍랑주의보. Mayday, mayday. 겁에 질렸는데, 표정이. 헬리콥터 왔다, 헬리콥터 왔다, 헬리콥터 왔다. 조절할 수 있는 것 같은데, 파도 주기를 조절해서 한번 파도를 한번 만들어 볼까, 우리? 자, 3, 2, 1, 파도! 오, 이렇게 해서 파도가 만들어지는 거구나. 맞지? 신기하구만. 주기를 조금 줄이면 더 센 파도가 되지 않을까? 어떻게 하지? 시간을 좀 줄일 수, 파동을 줄일 수 있어? 아빠 한번 해보자. 이게 아, 줄인 거구나. 아, 이렇게, 오, 야, 아, 이게 더 센데, 이게? 파 주기를 세게, 이걸 더 늘리니까 더 센데, 파도가? 구름을 만져보겠는가?
어, 정신 끊어놓은 것 같네. 와. 아. 아.